안녕하세요. 오늘은 극황색 중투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두 촉짜리입니다. 모주는 어, 한 십오 센티미터에 잎넓이가 영 점 오 센티미터 어, 그 정도 되고, 오늘 신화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가을에 또 이 앞에 쬐깨하게 신화가 하나 붙었습니다. 모주는 십 센티미터 정도의 잎넓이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아, 육질도 괜찮습니다. 바당바당한 게. 어, 이 난은 극황색이 참 자랑입니다. 색감이 너무 황색이 잘 들어 있습니다. 보통 보면 이제 찬바람이 돌기 시작하는 이제 시월 그때부터 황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, 어, 이 난은 좀 무늬가 좀 빨리 그렇게 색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청 대비도 좋고 무늬가 좋다 보니까 청 대비도 아주 좋습니다. 이런 난은 아직 이제 세력이 약해서 그렇지 잘 배양하셔 가지고 세력만 약간 좀 붙여 놓으면은 상당히 고급 품종입니다. 예, 바탕색이 좋기 때문에 청 대비도 좋게 보이고, 원래 또 이 청이 지금 보면 진청입니다. 중투에서 진청에 이런 농모자도 잘 없는데, 어, 이 나는 그런 데는 좀 깔끔하게 잘 들었습니다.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